안녕하세요. 여기 돌보농장 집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날씨가 좋아서 뭐 양파니 시금치 씨니 뭐 이런 거를 해서 하우스가 넣어놨어요. 바쁘니까 다른 일을 못하고 씨앗 될 만한 것은 다 여기다 넣어놨죠. 그러는데 마지막에 장마가 져가지고 어제서부터 비가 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우리 비닐하우스 씨앗 공개할게요. 그리고도 또 필요하신 분에게 나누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씨앗을 많이는 안 했어도 조금씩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렇게 먼 데서는 택배비가 들어가니까 안 되고, 여기 이웃에 여기 청양, 여기 남양면 이렇게 가깝게 계신 분들은 달라고 하면 드릴게요. 그것도 이제 많이는 없고 그냥 우리가 이걸 다 심기에는 너무 많아요. 또 씨앗 묵어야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올해 다 수확해서 봄에 갖다 놓은 건데 바빠가지고 이렇게 저렇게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장마가 돼서 이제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다 털어서 나눔도 하고 나도 두었다가 심고 이러려고요. 한번 이제 저희가 재밌는 거 얘기해 드릴게요. 시금치에 대해서 재밌는 걸 얘기해 드릴게요. 시금치가 작년에 저희가 그 마늘 심고 양파 심고 한 옆에다가 시금치 씨를 뿌려놨어요. 그것도 이제 이웃집에서 얻어가지고 씨앗을 뿌려놨더니 그 시금치가 봄 되니까 참 맛있대요. 정말로. 나 처음 봤어요. 진짜 그렇게 맛있는 거. 이것이 시금치예요. 시금치. 이게, 이렇게 마른 게 이게 시금치예요. 시금치가 이렇게 커가지고 이제 씨앗이 맺더라고요. 그래서 요것을 비워다가 요 하우스에 이렇게 비닐을, 이 바닥에 비닐을 깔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이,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길지요. 이렇게. 이게 시금치가 이제 자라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건 뭐냐면 이렇게 씨를 바짝 보면은, 씨가 보이시죠? 요 동그란 게 씨가 있어요. 그러고서 또 어떤 거는 보면은 또 이렇게 가시가 가시처럼 달린 요것이, 예, 요것이 이렇게 가시처럼 달렸어요. 씨앗이. 보이시나요? 아. 그런데 요것은 이렇게 동그랗게 씨가, 이거는 만져도 이렇게 만져도, 이렇게 만져도, 예, 요거는 찔리질 않아요. 그런데 요것은 만지면 꾹 찔러요, 이거. 씨가. 예. 그래서 어떤 게 이게 수컷인지 암컷인지 그거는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사실은 여러 사람한테, 이 농사 지으시는 분들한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다 모른다 하더라고요. 씨앗 장사도 모른다 하고, 또 요런 걸 관련돼서 취급하시는 분도 모른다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몰라요, 그거는. 그래서 요거 보시고 요 자세한 상세한 것은 그 댓글에 누가 달아주시면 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 양파도요, 수컷은 키가 커가지고, 예, 이 꽃이 이렇게 매달렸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이게 수컷 꽃이에요, 이게. 근데 이 양파가 이게 수컷이에요, 이게. 이 수컷 놓치기도 왔네. 요것은 암컷이에요, 요것은. 예. 요것은 암컷이에요. 이렇게 크는 거. 저희들이 이거 마트나 뭐 어디 가서 이렇게 시장에서 사잖아요, 이거는. 그러면 요거는 동글동글하잖아요. 이 수컷은 이렇게 찌더라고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것은 빳빳해요. 딱딱하고 나뭇가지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이 속을 이제 닦아서 가르잖아요. 이렇게 잘라보면은 그러면은 여기 빳빳해요. 못 먹어요, 이 수컷의 이 양파 뿌리는. 근데 요거 암컷은, 예? 요것은 그냥 얼마나 좋아요, 요것은. 요것은 그냥 잘라서 저희가 그냥, 예, 뭐 요즘에 된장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양파. 양파들 많이 잡수세요. 저도 요거 양파 농사져 갖고 그저께 하고 어제 오전하고 캤어요. 어제 오후부터 장마지고 비 온다 해서 캘 새 없어서 그저께 저녁 때 하고 어제 하고 우리 집 신랑이 캐왔어요.
사람 미치는 거예요. 짜증나.
이렇게. 이제 그래서 요거 이제 또 이제 동기간들 이거 약 하나도 안 했거든요, 양파는. 그래서 이제 동기간들 또 조금씩 나눠주고 아시는 분들 주고 우리 먹을 거 남기고. 근데 이게 저온 창고가 있어야지, 저온 창고 없이 그냥 어제 헛간이 나오다가 매달아 두면은 겨울 되면 얼거나 아니면 썩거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저장을 하고 먹을 수가 없어요. 파는 거하고 달라요. 파는 사람들은 저온 창고에 온도 맞춰서 그렇게 딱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갔다가 시장에나 뭐 어디 팔지만, 저희들은 시골에 이 양파를 저장하는 창고가 없어요.
예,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돌보농장이라 밤 저온 창고가 있어서 밤은 수십 톤을 해다가 저장하죠. 그래갖고 겨우내 팔지요. 봄에도 팔고 막 가을서부터 수확하면 계속 팔지요. 그런데 이거는 저장한 데 없어서 나누어 먹어야 돼요. 썩기 때문에. 네. 그리고서 또 여기 이제 이 하우스에 종자가 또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요게 홍갓, 그 붉은 갓 있잖아요. 이게 붉은 갓이에요, 이게. 이게 작년 가을에 배추 심으면서 갓씨를 그 고랑에다가, 밭고랑에다 뿌려가지고 이 갓으로 김장을 했어요. 해고 다 못 먹지요. 다 못 먹으니까 이제 이게 겨우내 가만히 잘 있다가 이제 봄에 또 다시 이제 이게 커서 이렇게 씨까지 맺었어요. 이 봄에 요것을 이파리를 따다가 삼겹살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날로. 이건 홍갓이에요, 홍갓. 붉은 갓. 그래서 당귀 이파리하고 이거하고 두메부추 뭐 이런 거 텃밭에 심어가지고 요거로 상추 대신 그렇게 쌈 싸 먹었더니 이 진짜 갓도 맛있더라고요. 제가 자극성 있는 음식을 좋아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진짜 맛있대요. 그리고서 요것은 작년에 제가, 예, 요게 뭔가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이게. 예, 이게 뭐냐면 대파씨예요. 대파씨. 요 속에, 예, 이렇게 대파씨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제 손금이 다 보이네. <laughs> 요게 대파씨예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거. 예, 여기 이렇게 이제 막 털려서 이 바닥에 이렇게 털렸잖아요. 그리고 이거 알뜨르게 다 털어가지고, 예, 이것 좀 봐. 예, 자꾸 나오네. 예. 이게 알뜨르게 털어서 또 작년처럼 이제 필요하신 분 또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 대파씨는 사실 묵어서 몇 년, 7, 8년 된 것도 이 파가 나오더라고요. 대파가. 저희 저 대파씨가, 예, 사람들 다 나누어주고 묵은 씨 심었어요. 그랬더니 묵은 씨 심었더니 대파가 그래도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이게 텃밭에다가 이 뭐 풀 안 매고 진짜 이렇게 매서 먹으면 좋을 텐데 풀 안 매면 풀한테 모든 작물이 다 져요. 그래갖고 사실은 이 풀 매는 거 장난 아니에요, 텃밭.
근데 그냥 요런 요 탑 만약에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요런 자 심어 먹어도 돼요. 요런 다라에다가 구녕 뚫어가지고 깨진 거 있으면 그 요새 재활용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재활용 하는데 그 쓰레기 버리는 데 가면은 이런 거 사실 많이 버려요. 그러면 이런 거 그냥 구녕 뚫어가지고 양파자루 밑에다 이제 깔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 저기 이런 대파씨 같은 거 뭐 상추씨 같은 거 이런 거 거기다 모아가지고 조금씩 뜯어 먹으면 시커 먹어요. 뭘 뭐 얼마나들 잡숴서 식구가 있어야지. 그러고 요즘에 요걸 두드려서 이제 치로 까불러서 그렇게 해서 이제 씨앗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 이렇게 두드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두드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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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서 씨를 내야 되겠죠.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